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따끈 신상 드라마 서초동을 소개하는 따상마입니다. 이제 서초동 드라마 예고 속으로 흠뻑 빠져들어가 봅시다. 에피소드 3. 꿈과 사랑, 그리고 새로운 시작. 로펌을 떠나도 우리의 우정은 영원하다. 따뜻한 결말이 주는 진정한 메시지는? 이들의 최종적인 결말은 로펌이라는 공간을 떠나 각자의 자리에서 행복을 찾아가는 모습으로 그려집니다. 변호사는 박사과정에 진학하고 동료들은 각자의 새로운 삶을 시작하죠. 이들은 헤어지는 대신 함께 밥을 먹으며 서로의 미래를 응원하는 따뜻한 관계를 이어갑니다. 드라마는 이렇게 훈훈한 결말을 통해 서초동이라는 공간이 단순히 법률사무소가 아니라 함께 성장하고 서로의 꿈을 응원하는 소중한 관계의 장소였음을 보여줍니다. 모두가 각자의 길로 떠났지만 그들은 여전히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줄 것이라는 메시지는 시청자들의 마음속에 깊은 여운과 함께 따뜻한 감동을 남깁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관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꾹 눌러 응원해주세요. 그러면 서초동 어쏘 변호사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